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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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 주는 거야. 어, 재첩 나왔지? 재첩 나왔지? 이렇게 금방 잡은 게, 자, 다시 뭐라고? 재첩.
와, 와, 엄청 큰 거 잡았네.
오, 큰 거 한 마리 있다, 큰 거.
응, 찾아도 돼.
그래, 봐라. 친구들 봐라. 많이 잡았잖아. 그래, 그래, 그래.
안 보여요.
봐라, 이거 한 마리. 자, 해봐.
와, 많이 잡았네. 샘 보여줘. 모래 속에 있었어? 어, 한 번 더 찾아보자. 모래 속에 있는지. 어, 있다, 있다, 있다. 이야, 이야, 엄청 많이 잡았네. 아.
자, 오늘은 칠십 명의 아이들과 재첩 잡는 프로젝트를 진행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 for watching.